Writing variant standard 아이디 equals 칠칠삼일 title equals 이찬원 대놓고 극찬한 국내 톱 유명 피디 정체. 가수 이찬원이 한 방송 현장에서 국내 톱 피디를 향해 진짜 존경한다며 대놓고 극찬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팬들과 방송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그 피디의 정체에 대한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다. 방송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찬원은 평소에도 해당 피디를 향한 존경심을 숨기지 않았고, 녹화가 끝난 뒤에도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며 이런 분이 진짜 방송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날의 상황은 한 예능 프로그램 촬영 중이었다. 현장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긴 시간 이어진 촬영에도 피곤한 기색 없이 끝까지 집중하며 주변을 웃게 만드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했다. 그런데 마지막 코너 녹화가 끝나자 허, 그는 스튜디오를 나가기 전 피디를 향해 "이 프로그램은 사람 냄새가 나요. 그건 피디님 덕분이에요라며 즉석에서 극찬을 건넸다. 이 장면은 편집 과정에서 일부만 방송됐지만 현장에서는 큰 울림을 남겼다. 이찬원이 극찬한 그 피디는 다름 아닌 국내 예능계의 대표 주자 중 한 명으로 꼽히는 김태호 피디로 알려졌다. 예능계에 몸담은 관계자들은 이찬원이 평소 김태호 피디의 연출 철학을 존경해왔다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정성 있는 예능을 향한 태도에서 많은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이찬원은 과거 여러 인터뷰에서 예능도 결국 사람 이야기라며 진심으로 사람을 담아내는 피디님들과 함께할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낀다고 말한 바 있다. 실제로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들에서는 늘 제작진을 향한 존중과 세심한 배려가 느껴졌다. 촬영이 길어질 때면 스태프들에게 커피를 건네거나 리허설 중에도 카메라 감독과 대화를 나누며 "이 컷이 괜찮을까요? 라고 묻는 모습이 자주 포착됐다. 김태호 피디와의 인연은 예상보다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이 예능 고정 출연을 막 시작하던 시절 김 피디가 직접 그의 잠재력을 언급하며 진짜 예능 체질이라고 평가했다고 전했다. 이후 두 사람은 여러 방송 현장에서 마주쳤고 이찬원은 김 피디의 연출 현장을 보며 이런 프로페셔널함을 닮고 싶다고 주변에 자주 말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김태호 피디는 무한도전, 놀면 뭐하니 등 수많은 국민 예능을 만들어온 인물이다. 그는 출연진을 소재가 아닌 사람으로 대하며 그들의 자연스러운 매력을 끌어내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찬원은 바로 그 지점에서 깊은 공감을 느꼈다고 한다. 한 관계자는 이찬원은 자신이 예능을 할 때도 누군가를 웃기는 것보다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며 그래서 김태호 피디의 철학을 존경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편 이찬원은 이번 발언 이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늘 배웁니다. 함께하는 모든 피디님, 스태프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팬들은 역시 이찬원답다. 누구를 만나든 진심으로 존중하는 사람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또한 방송계 내부에서도 이찬원의 태도에 호의적인 반응이 쏟아졌다. 한 예능 작가는 요즘은 출연자가 피디를 향해 먼저 진심 어린 존경을 표현하는 일이 드물다며 이찬원의 말은 단순한 립 서비스가 아니라 진정성이 느껴졌다고 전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그는 촬영장 안팎에서 함께 만드는 방송이라는 가치를 실천하는 후배라고 평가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극찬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그가 어떤 철학으로 방송에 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하다. 그는 항상 무대 뒤에서 내가 웃기기 위해 나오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어드리기 위해 나온다고 말하곤 한다. 이런 태도는 시청자들이 그를 특별하게 느끼는 이유이기도 하다. 김태호 피디 역시 이찬원의 말에 감동한 것으로 알려졌다. 피디 측 관계자는 김 피디가 이찬원은 진심이 있는 친구라며 그를 높이 평가했다고 전했다. 실제로 두 사람은 이후에도 서로의 프로젝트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돈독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고 한다. 방송을 통해 알려진 그 짧은 순간은 결국 선한 영향력의 또 다른 예로 남았다. 한 네티즌은 이찬원은 진심을 말하고 김태호 피디는 진심으로 만드는 사람이라 둘의 조합이 아름답다고 평했다. 이처럼 따뜻한 현장의 이야기가 퍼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둘이 함께 예능하면 대박 날 듯, 이찬원 단독 예능, 김태호 피디가 맡아주면 좋겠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결국 이번 일은 한 스타와 한 피디의 단순한 훈훈한 에피소드가 아니라 진심과 존중이 만들어낸 진짜 방송의 가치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다. 이찬원이 보여준 예의와 겸손, 그리고 김태호 피디가 보여준 신뢰의 리더십은 현재의 예능계가 다시금 돌아봐야 할 본질을 일깨운다. 팬들이 둘의 만남은 그냥 우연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